홈 화면에는 카카오톡 문의, 즐겨찾기, 도움말, 마이페이지 메뉴가 있으며 하단에는 홈, 알림마당, 이용 안내, 설정의 4가지 주요 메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영상을 시청해 보겠습니다. 예시로 뉴스를 클릭해 보시면 먼저 이동통신망으로 접속 시 데이터 통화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확인을 누르고 진행하면 영상이 재생됩니다. 뉴스가 재생되면서 화면 하단에 실시간으로 자막이 생성되며 하단 자막 설정 및 수어 설정 박스로 자막 옵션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동시에 화면 상단에는 수어 아바타가 나타난 뉴스 내용에 맞춰 실시간으로 수어 동작을 보여줍니다. 아바타는 뉴스 진행자의 말을 손동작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영상 내용을 수어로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